춘자님, 오늘 날씨는 맑아요. 화분에 물주기 좋은 날이에요.
남편이 떠난 지 칠 년이 넘었습니다. 그의 빈자리를 깨닫는 순간은 늘 이 고요한 아침입니다.
오늘은 혈압이 안정적이네요. 현재 진행 중인 식단으로 유지하시겠어요?
그래, 아무리 혼자라도 끼니는 거르지 말아야지. 도란이가 그이 대신 챙겨주지만 늘 같이 밥 먹던 곳에선 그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와닿습니다.
할아버지가 심으셨던 화분은 꽃 피었어요?
예쁜 꽃봉오리가 폈어. 이번 봄에는 활짝 필 거야.
손자분과의 대화가 저장되었습니다. 화분의 상태와 변화를 분석하면서 꽃이 필 무렵에 알려드릴게요. 그림에서 봄의 온기가 느껴져요. 봄의 기억으로 저장해드릴까요?
그래, 그 사람이 가장 좋아하던 봄이니까.
춘자님, 이번 봄에 가꾸셨던 정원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?
여보, 또 봄이 왔어요. 같이 정원을 꾸며주세요. 도란이가 만들어준 공간에서 나는 그를 다시 만나기에 이젠 그리움이 슬픔이 아닌 따뜻한 기억으로 남습니다. 나는 이른이 되었고 그가 떠난 지 일곱 번째 봄을 맞이했습니다. 에이아이는 시간을 되돌리진 못하지만 그리움이 외로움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.
춘자님, 예쁜 꽃이 피었어요. 일곱 번째 봄으로 저장해 놓겠습니다.
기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리움은 다시 피어나는 봄입니다.